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 젖었습니다. 다 젖었어. 와, 비 장난 아니에요. 와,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이렇게 비가 오는데. 자, 오늘은 수요일 빠지 출근했습니다. 아, 어제, 오늘, 내일 비가 계속 온다 그러는데 여기는 비가 오긴 왔는데 그렇게 많이 오진 않은 것 같아요. 아침에 현기가 오픈 준비를 했나 보네. Yes, yes. 와, 오늘 진짜 기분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어제 펜션 청소를 다 해서 오늘 펜션 청소가 오랜만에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펜션 청소를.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일찍 오셨네요. 아침부터 무슨 운동해?
드라이브.
야, 근데 야, 멋있다, 야. 야, 물가에서, 야.
너 아침부터 스키 타라고 다 했어.
진짜요? 저 오늘 스키 탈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럼.
현기 오늘 스타트 하려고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현기? 그렇지.
아침 운동, 아침 운동. 아, 오랜만에 스키 타러 간다, 오랜만에. 파이팅! 오, 물 진짜 좋아요. 아니, 사장님 둘이 먹는데 무슨 이런 진수성찬을. 이야. 아, 둘이 아니구나. 현기까지 셋이구나. 아, 맛있겠다. 와, 김치 맛있겠다, 이거. 여기 있다고? 저 전세 얼만데? 이게? <laughs> 이제 조금 있으면 점심시간인데 사장님이 오늘도 맛있는 김치찌개를 해주셨어요. 지금 아직 끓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예약 때문에 계속 바쁘신 사장님, 그리고 우리 홍 사장님, 그리고 여기 지금 사람들 보이죠? 엄청 많죠? 와, 물에 빠지고 난리 났어요. 어이구, 미끄럼틀도 신나게 타네. 어이구, 어이구. 이야. 과연 어제 떼온 이 와플이 잘 붙어 있을까? 그만 좀 빵꾸 나라, 이 자식아. 저거는 압이 약하니까 기계로 넣어야겠다. 이번 연도면 버텨라, 제발. 와플이요. 자, 저희는 오늘 밥을 조금 일찍 먹을 거예요. 지금 11시 반인데 밥을 조금 일찍 먹고 날씨가 어두우니까 전구 한번 켜주고 밥 먹으러 가자, 현기야.
조금만 하고 드시죠.
알았어. 일 잘해. 너 왜 이렇게 일을 잘해? 어?
할 줄 아는 게 일밖에 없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할 줄 아는 게 일밖에 없는 친구예요. 데려가 주세요.
여자친구 없어요.
여자친구 없군요.
어떤 여자를 원해?
저보다 누나.
아, 형기보다 누나. 자, 30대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형기를 데려갈 수 있는 분은 지금 당장 댓글로 남겨주세요. 현기차 AMG. 형기 데리고 가실 분? 자, 오늘의 메뉴는, 와, 이제 앉아서 먹는다. 이제 오늘의 메뉴는 소고기 김치찌개. 저희는 이제 여기 좌식으로 먹을 수 있어요. 그전에는 바닥에서 먹었었거든요. 인원이 많아서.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아, 밥을 먹고 나왔어요. 너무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형기랑 저랑 두 그릇씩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지?
살찔 것 같아요.
이제 손님이 와야 되는데 비가 오네. 이따가 오후에 손님들이 오니까 기름을 넣어야겠다. 왜 이래? 아니, 날씨 왜 이래? 이거 어떡하면 좋죠? 배 가라앉겠다, 배 가라앉겠어. 엄청난 폭우입니다, 엄청난 폭우. 비 장난 아니다, 비 장난 아니야. 와, 지금 날씨 미쳤습니다. 미쳤어. 이거 봐봐. 와, 장난 아니죠, 비가. 이거 진짜 어떡하면 좋아, 이거. 와, 저기도 한번 볼게요. 와, 비 진짜 장난 아니다. 어이, 무슨 소리야. 결국엔 사장님이 열심히 떼었던 이 와플 1시간 만에 사망했습니다. 와플 안녕. 고생했다. <laughs> 안녕.
자, UFO 물을 빼야 돼가지고 이제 우진이 올 거예요. 보시면 물이 가득 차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우진이 와가지고 배로 들어가지고 이제 물을 싹 뺄 거예요. 자, 줄 던지다가 고프로까지 같이 던질 수 있어요. UFO 이제 뒤집어 버리면 돼요, 그냥. 확 뒤집어가지고 안에 있는 물을 다 빼버릴 거예요. 자, 물 다 뺐어요, 이제. 물 다 뺐고, 이제 저는 이거 카메라 끄고 이제 줄 다시 잡을게요.
지금 빗소리 들리시나요? 와, 사장님 지금 이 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구슬비?
그냥 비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 오늘 이 비를 뚫고 운전하고 오겠습니다. 저에게는 무적 방수 자켓이 있기 때문에 이런 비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쟤네도 이 비 많이 올 때는 눈 따가우니까는 좀 쉬었다가 알아서 탈 거야.
<laughs>
한 번만 경험시켜주면 돼.
와, 근데 이 정도 비는 진짜 얼굴이 많이 따가울 것 같은데. 이야, 좀 무서운데? 자, 손님들을 위해서 이 정도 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한번 갔다 올게요. 아, 지금 비도 오고 날씨도 어둡고 이래서 물이 잘 안 보여요. 어휴, 좀 있으면 다 젖을 빌이에요. 다 젖을 빌. 자, UFO입니다. UFO. 빙글빙글 돌아가는 UFO. 아씨, 현기가 다 물 맞췄어. 어마어마합니다. 와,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배 운전하러 나가는데 얼굴이 너무 따가운 거야. 와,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고 오랜만에 이렇게 비 맞으면서 운전을 하는 것 같아요. 아직도 비가 이렇게 오고 있어요. 굉장해요, 굉장해. 와, 이야, 물새네, 물새. 물새, 물새. 천장이 뚫렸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천장이 뚫렸어. 야, 날씨 좋다, 형기야, 그지?
아, 이런 날 딱 원스키 싹 타가지면서.
스타트 하자마자 얼굴 다 터질 수도 있어요. 비에 맞아가지고. 지금 이제 7종 놀이기구 탄 사람들은 2개씩 남았고, 지금 몇 시야?
아, 무제한 1시간 남았어.
무제한은 아직 1시간 남았네. 젠장.
근데 비가 안 멈출 거야.
안 멈춰요. 절대 안 멈춰. 뭐 비 와도 수상 스포츠는 즐길 수 있습니다. 어차피 비에 맞아서 젖는 거나 물에 들어가서 젖는 거나 똑같기 때문에 저희는 뭐 그렇게 상관하지 않아요. 끝났어, 끝났어. 사장님, 저 왔어요. 끝났어요. 끝났어? 저 안아주세요. <laughs> 형기, 고생했어. 야, 우리 둘만 젖었다, 야.
<laughs> 아, 짜요, 짜요.
잘 자요.
아, 쫄딱, 쫄딱, 쫄딱.
따거.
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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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딱.
쫄다, 쫄다, 비 쫄다 맞았어. 한국 비 너무 많이 오잖아. 너무 추워, 너무 따가워.
한국 오기, 오기.
한국 우기.
오기, 오기. 이, 물안경, 물안경.
야, 선글라스 껴도 스키 차서 저 그냥 안 끼고 했어요. 답답해가지고.
안 보여, 안 보여.
와, 안 보여, 안 보여.
자, 이렇게 오늘 하루도 무사고로 안전하게 끝이 났습니다. 와, 아직까지 비가 계속 오고 있는 상황이고 사장님이랑 형들은 무제한 바베큐 준비 중에 있어요.
바빠, 비켜, 비켜.
네, 죄송합니다.
걸리적거리지 말고.
죄송합니다. 빨리 피해야지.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거 제목 그거잖아요.
영원한 건 없어. 꺼져버려.
내일 뵙겠습니다. 예.